안녕하세요. 카페지기 수집거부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짧게 최대한 오 분 안에 모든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가이드입니다. 자, 이건 싱글 플레이고요. 되도록이면 버그 없는 곳에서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싱글 플레이로 들어왔습니다. 일단 가이드북을 열어서 차례대로 하나씩 해볼게요. 우선 기본적으로 Fire, basic fire. 자, 나뭇가지 두 개, 낙엽 일곱 개 들어가죠. 자, 불을 킬 때는 어떻게 하느냐? 이 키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돼요. 네, 잘 타죠? 여기서 필요한 건 낙엽이에요. 자, 낙엽. 자, 리프를 계속 쏟아 주, 부어줍니다. 그럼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살겠죠. 잘 타죠? 그리고 어, 이건 기본적으로 처음에 할 때 필요한 basic fire고, 그 다음 standing fire. Standing fire는 아무래도 가이드 처음에 어, 배울 때는 아무래도 나뭇가지하고 그 다음에 낙엽, 그 다음에 돌을 구하기 쉬우니까 그 재료들을 이용해서 많이 하겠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키 standing fire죠. Standing fire는 추가적으로 돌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렇게 standing fire, 가끔 가다가 이렇게 새들이 지들이 알아서 부딪혀갖고 깃털 구할 수도 있고요. 근데 standing fire는 어 뭐 적들이 저녁에 오거나 낮에 오면 유인해서 이쪽으로 할 수도 있지만, 문제는 standing fire하고 basic fire는 어 식인종한테 몸이 닿게 되면 부서져요. 혹은 내가 공격했을 때 부서지고요. 그 다음에 bonfire. 자, 우리 캠프파이어 가면 이런 거 많이 하죠. Bonfire. 통나무 다섯 개, 나뭇가지 열 개, 낙엽 스무 개. 낙엽. 자, 이제 통나무 다섯 개. 어차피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거니까. 네.
치트키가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, 여러분들에게 가이드를 선보이기 위한 일종의 도구. 어, 나뭇가지는 내가 안 해놨나? 나뭇가지는 구하러 가야겠네요. 구하러 가죠 뭐. 자, 숲에서 모든 걸 구할 수 있어요. 나뭇가지든 낙엽이든 돌이든. 여기 돌 있죠? 나뭇가지. 널린 게 나뭇가지예요. 이렇게. 이런 거 나뭇가지죠. 그래서 좌측 하단에 보시면 어, leaves라고 돼 있는 게 있고 logs라고 돼 있고 뭐 rocks, sticks 이렇게 돼 있잖아요. Cloth 있고 뭐 rope, leaves, 그 다음에 logs. 이제 저희가 구할 거는 스틱이죠, 스틱. 나뭇가지. 네, 꽉 찼어요. 열 개가 꽉 찼기 때문에 들지를 못해요, 더 이상. 자, Fire 부분은 오 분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열 개를, 그 다음에 이 키, 여기 보면 이 키 보이죠? 쬐끄맣게 이 키. 차이점은 다 짚고 설명해 드릴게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fire pit 밑에 있죠? Fire pit은 돌이 많이 들어가요. 나뭇가지 네 개, 돌 일곱 개, 나뭇잎 일곱 개. 자, 돌하고 나뭇가지를 구하러 갑시다. 아, 바람 되게 많이 부네. 아, 스피커가 감당을 못해요. 자, 돌. 인벤토리에 들어갈 max치는 다섯 개죠. 돌 다섯 개. 나뭇가지는 뭐 열 개 들어가니까요. 나뭇가지는 최대한 열 개 맞춰서 들어가고. 네, 꽉 찼어요. 근데 돌덩이. 자, 돌덩이. 아, 이거는 아니고. 돌덩이가 세 개 있죠? 세 개 맞나 모르겠네. 얘는 좀 치우자. Fire pit. 어, 돌 하나가 부족해. 자, fire pit이 완성되면 이렇게 돼요. 네, 좋은 교본이 있었네요, 옆에. 이렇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불을 딱 켭니다. 자, 이렇게 키면 되고요. 자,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. Basic fire하고 standing fire는 부서져요, 쉽게. 도끼로 치거나 뭐 식인종이 와서 부딪히거나 어떠한 물체가 닿았을 때 부서지고요. 물론 fire pit도 부서집니다.
근데 basic fire, 요 basic fire하고 fire pit의 차이점은 basic fire는 불이 오래 못 가요. 짧아요. 얘는 불을 한번 지피면 꽤 오래 갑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요 처음에는 아무래도 돌 구하기가 힘드니까 basic fire로 하시고, 나중에 멀티 하실 때 같이 할 때는 이제 서로서로 같이 재료를 구할 수 있으니까 그때 어, fire pit 사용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standing fire 같은 경우는 어, 아무래도 초반에는 standing fire가 필요하긴 해요. 적들을 유인시켜서 불에 땡겨갖고 죽일 수도 있고, 그리고 혹은 주변을 밝힐 때 사용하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bonfire는 아무래도 이게 크기가 거대하잖아요. 이 거대한 크기로 인해서 주변 밝기가 좀 더 반경이 넓어져요. 아무래도 standing fire보다는 이 불 반경이 더 넓겠죠. 그래서 더 밝고, 그 다음에 이거의 쓰임새는 우선 바이, fire pit 같은 경우에는 고기 구워 먹을 때, 혹은 내가 체력을 채울 때, 지금처럼 자, 고기를 채울 때, 뭐 고기는 이렇게 먹어도 되지만 고기가 있을 때, 아, 고기가 여기 있죠? 고기. 고기를 C키를 눌러서 이렇게 구워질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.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기다리셔야 합니다. 그리고 내가 이 상황에서 이게 현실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realistic한 게임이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서 멀리 벗어났다가 다시 오면 이 고기가 없어요. 버그가 아니라 없어져요. 그러니까 이 주변에서 웬만하면 떠나지 마시고, 떠나더라도 살짝 한 요 정도 갔다가 빨리 와야 합니다. 그래야 고기가 안 사라지니까. 시간대가, 예, 이제 나왔죠? 이, 우와! 예, 이 모양 나왔죠? 이 키 눌러서 먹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불에 닿으면 체력이 깎여요. 예, 엄청 깎이죠. 그리고 설명할 게 뭐냐면, 이제 bonfire 같은 경우에는 시체를, 식인종 시체 있잖아요. 식인종 시체를 여기다가 탁 얹혀 놓으면 시체가 나중에 그 불에 탄 시체들 뼈로 변합니다. 그냥 죽은 시체에선 뼈가 안 나와요. 뼈를 얻으려면 요 bonfire에다가 얹혀주시면 어, 뼈가 생깁니다. 물론 여기다가 올려도 어쨌든 불에 타니까 뼈는 생겨요. 여기에 올리면 썩으면 뼈는 안 생깁니다. 그냥 고기만 사라져요. 자, fire의 기본 요소는 이렇고요. 어, 활용 가치가 굉장히 높아요. 예, 나중에 멀티를, 어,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불어 게임. 어, 엄청나네. 노, 너무 높이 지었나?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fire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아무래도 이거는 부서지면 다 분해가 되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부서지죠. 부서져요. 그러면 다시 만들어 갖고 넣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이렇게.
네, 됐죠? 부서지기 때문에 쓸모는 없, 쓸모가 없는 게 아니고 조심하셔야 돼요, 사용할 때. 그래서 이렇게 적이 없는 공간, 이런 높은 공간에 쓰면 유용하죠. 아무래도 모닥불은 부서질까요? 네, 안 부서져요. 네, 안 부서집니다. 안 부서지기 때문에, 아무리 쳐도 안 부서지기 때문에 뭐 언젠가 치면 무너질 수도 있겠죠. 아직 그런 거는 아직 못 봐서. 이렇게 불이 붙으면, 예, 플레이어가 이렇게 불이 붙으면 체력 깨앗기잖아요. 그러면 주변에 연못이라든지 호수라든지 바닷가에 빨리 뛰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, 어, 불을 끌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물이 얕으면, 이게 바뀌었어요. 물이 얕으면 불이 안 꺼져요. 그러니까 좀 깊은 데로 들어가셔서 불을 끄시고, 웬만하면 불 주변에 안 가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얘 standing fire도 부서져요. 예, 부서지죠. 다시 세워야 돼요, standing fire. 그래서 standing fire를 자, 원하는 곳에 짜잔 해서 다시 붙이면 붙일 수 있죠. 근데 이게 아무도 없을 때 붙이면 괜찮은데 주변에 식인종이 있으면 굉장히 위험하죠. 예, 주변을 잘 보시고, 새들이 어, 불 주변에 가까이 오기 때문에, 왜냐면 이제 이곳이 따뜻하잖아요. 따뜻하니까 모여드는 거예요. 그럼 뭐 깃털도 얻을 수 있고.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